예배 드리기 전 우리 약속해요. 제대로 자리에 잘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봐주세요. 예배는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으로 드리는 거예요. 예배 시간 10분 전에 와서 기도로 준비해요. 헌금은 헌금 시간에 감사한 마음으로 두 손으로 헌금함에 넣어요. 예배 시간에는 핸드폰을 꺼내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옆 친구와 장난하거나 이야기하지 않아요. 설교 시간에 질문은 끝나고 분반 활동 시간에 해요. 예배가 다 끝날 때까지 돌아다니지 않아요. 이제 2023년 40번째 주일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도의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금은 찬양하는 시간이에요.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께 찬양 드려요. 자, 함께 찬양 예수드려요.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지켜요. 하나님과 사랑 나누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요. 주님 뜻을 따르며 내 모든 것 맡겨요.
주님께
성령님과 함께하며 죄와 싸움 이겨요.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지켜요.
지켜요.
하나님과 사랑 나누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요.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지켜요. 하나님과 사랑 나누며 주님과 살아가요. 주님 뜻을 따르며 내 모든 것 맡겨요. 주님께 성령님과 함께하며 죄와 싸움 이겨요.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지켜요. 하나님과 사랑 나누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요. 우리 모두 다 같이 노래해. 하나님이 주신 나라 우리 모두 다 같이 춤춰요. 루루루루 뚜뚜빠빠. 하나님이 주신 예쁜 손, 하나님이 주신 예쁜 발, 하나님이 주신 예쁜 입, 큰 소리로 찬양해. 루루루루 뚜뚜빠빠. 우리 모두 다 같이 노래해. 하나님이 주신 나라 우리 모두 다 같이 춤춰요. 루루루루 뚜뚜빠빠. 하나님이 주신 머리, 하나님이 주신 마음, 하나님이 주신 목소리로 큰 소리로 찬양해. 루루루루 뚜뚜빠빠. 우리 모두 다 같이 노래해. 하나님이 주신 나라 우리 모두 다 같이 춤춰요. 루루루루 뚜뚜빠빠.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기도손, 기도손. 참 좋으신 하나님, 저희들 추석 연휴를 맞아 또 가족들을 만나고 추석을 잘 보내게 하시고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는 감사드려요. 오늘도 주님 저희들 작은 입술을 벌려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예배할 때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고, 오늘 저희들 찬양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역사 일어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희들 한 주간 살면서 주님은 다 알고 계시죠? 저희들 정말 친구들 미워하기도 했고 또 주님 하지 말라는 짓도 많이 했어요. 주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저희들 이제 뻔뻔 페스티벌 진행하는데 하나님, 우리 주님을 모르는 우리 아이들, 친구들, 또 많은 친척들을 전도할 수 있는 저희들 용기도 내려주세요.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이곳에 성령님이 함께해 주셔서 저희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또 영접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목사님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생명의 양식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수고하는 선생님들을 축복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23절의 말씀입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에베소서 1장 23절 말씀. 아멘. 박미향 목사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이 넘치는 세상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해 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주변에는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장소가 있어요. 자, 우리 한번 먼저 병원을 예로 들어볼까요? 병원이 어떨까? 병원. 병원. 병원은 어떤 곳이에요? 무서운 곳이야? 테러블한 곳이야? 목사님 딸도 병원은 무서운 곳이라고 얘기했어. 어떤 곳일까?
고통스러운 곳이에요. 아니요. 병원은 아니요. 병원은 이렇게 몸이 아픈 사람들을 돌보아 주면서 병을 낫게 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해요. 그 다음에 악취 풍기는데 아니야. 그 다음에 <laughs> 아니에요. 자, 우리의 아픈 부분들을 없애주는 곳이에요. 잠깐만. 장로님, 그 컷 한 번만 눌러주세요. 네. 그래서 우리 병원은 이렇게 의사와 간호사 선생님들이 이렇게 아픈 사람들을 돌봐주는 곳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경찰서는 어떤 사람들이 있어요? 경찰서에 누가 있어요? 맞아. 경찰관들이 있어요. 그죠? 경찰서의 경찰관들은 이렇게 법을 어기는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법을 어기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들의 잘못을 바로 잡고 또 교통질서를 정리를 하고 그리고 또 뭐예요? 위험한 곳을 순찰을 해서 우리가 사는 이곳이 안전하게 지켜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죠? 소방서는 어떤 역할을 해요? 소방서에 있는 사람들은? 오, 맞아. 불을 끄는 역할을 해요. 그죠? 소방대원들은 예기치 못한 사건, 사고가 나타났을 때 가서 출동을 해서 그들을 도와주기도 하고 또 불을 끄기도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해요. 그죠? 그 다음에 아니, 이런 불 말고 불난 거 이렇게 화재가 난 거. 자, 그 다음에 여기 학교에는 뭐 있어요? 학교에 누가 있어요? 맞아. 선생님이 있어. 그 다음에 또 학생들이 있지요? 맞아요. 그래서 학교의 학생 선생님들은 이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학생들의 생각과 마음이 쑥쑥쑥쑥쑥쑥 잘 자라나도록 도와주어요. 이렇게 다양한 장소에서 여러 사람들이 각자 맡은 역할을 해나갈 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더욱더 편리하고 또 안전해지게 되어요. 그죠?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교회는 어떤 역할을 할까? 교회는? 맞아. 주하나, 너 오늘 진짜 멋진데? 맞아요. 교회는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성경 말씀을 가르쳐 주기도 한다는데 우리가 교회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참 많은 일들을 하셨어. 어떤 일들을 했냐면 갈릴리 호수에서 12명의 제자를 불렀어. 마태야 이리 와, 야고보야 이리 와, 요하나 이리 와 이렇게 해서 사람들 12명의 제자를 불러 모으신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여러 지역을 두루 다니면서 일하셨는데 먼저는 뭐냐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던 예루살렘의 이스라엘의 회당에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들은 사람들은 지금까지 그 어떤 곳에서도 듣지 못한 신비롭고 또 놀라운 말씀으로 인해서 깜짝깜짝 놀라기도 했어요. 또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면서 복음을 믿어서 구원을 받으라고 사람들에게 직접 찾아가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예수님은 뭐 하셨어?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야? 안 보여요? 어떻게? 안 보여서 어떻게? 자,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기도하고 있어. 거질까? 거질 수도 있어. 근데 이 사람이 어떤, 맞아. 딩동댕동. 아픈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몸이 아픈 사람, 또 마음이 아픈 사람들에게 찾아가셔서 그들을 고쳐주셨어요. 어떤 사람들을 고쳐주셨냐면 마음이 아픈 사람들, 또 몸이 아픈 사람들, 중풍병에 걸려서 걷지 못하던 사람들, 귀신 들린 사람들까지 아주 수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이처럼 가르치고 또 전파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고쳐주시는 일을 하는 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점점 점점 퍼져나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라는 분이 우리를 고쳐준대요. 맞아요. 우리 함께 그분한테 가봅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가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점점 점점 큰 무리를 이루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놀라운 말씀을 듣고 또 예수님이 베푸시는 여러 기적을 보고서는 사람들이 이 사람이야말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메시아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이때 당시의 사람들의 생각처럼 이 사람들을 로마의 압제에서 구해줬어요? 자, 나를 따르십시오. 내가 로마에서 당신들을 구해주겠습니다. 이랬어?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뭐야? 어떻게 됐어? 기도? 지도? 예수님이 어떻게 됐어? 어디에 달려 돌아가셨어? 그 사람들의 생각과는 달리 병사를 일으켜서 로마 군대를 이렇게 다 이겨서 이 사람들을 노예에서 이렇게 해방시켰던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하지 못했어. 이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과 달리 이 예수님은 그냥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까? 헉, 맞아. 우리 세희가 얘기한 것처럼 이 땅에 오신 진짜 이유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땅에 오신 진짜 이유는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였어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다시 어떻게 됐어?
맞아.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의 길, 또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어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믿음만 있다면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점점 많아지게 해 주었어요. 이것이 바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이유, 그리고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진 이유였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 제자들과 무리는 예수님의 뜻과 계획을 온전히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 늘어나더니 점점 점점 많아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구원의 감격을 누리게 되었어요. 헉, 정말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구나. 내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겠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예수님의 구원의 감격에 이들은 감사하면서 또 우리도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며 살겠어요 하고 결심을 하고 또 다짐을 했어요. 이렇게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살기로 다짐한 사람들의 모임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고? 뭐라고 불러요? 교회라고 불러요. 뭐라고 부른다고? 교회는 뭐 하는 데라고? 교회. 어? 기도하는 데. 맞아. 기도하는 데. 또 뭐 하는 데야? 말씀 전하는 데. 맞아요. 이렇게 예수님이 비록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이 땅에 남아서 예수님의 뜻을 계속 계속 이루어 나가는 사람들이 교회가 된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이렇게 그저 건물만 교회가 아니야. 내가 다니는 온누리 교회가, 내가 다니는 잠실제일교회가 그곳에 있는 그것만이 교회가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을 믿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교회고 또 그들이 예수님의 뜻으로 함께하는 모든 자리가 바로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나도 교회가 될 수 있고요. 유리도 교회가 되고요. 서진이도 교회가 되고요. 또 여기 온 우리 지안이랑 서은이도 교회가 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 각 사람을 교회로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셨던 일들을 이어받아서 계속해서 나가면 하나님 나라의 복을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교회로서의 우리가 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에베소서에서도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런 교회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뭐 얘기해? 교회는 누구래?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해요. 이것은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고 이야기하셨어요. 우리가 몸을 움직이려면 누구 말을 들어야 돼?
맞아요. 머리의 말을 들어야 돼요. 우리가 몸을 움직여서 어떤 행동을 할 때 바로 그 출발점은 바로 머리죠. 그것처럼 이렇게 교회는 머리이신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움직여야 돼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뭐 했다고? 가르치고 전파하고 그리고 고치시는 일을 하셨어요. 그죠? 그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웃들에게 또 친구들에게 가르치고 또 복음을 전파하고 또 몸이 또 마음이 아픈 사람들 이렇게 품어주는 것이 바로 교회가 해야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어서 바울은 교회가 해야 할 구체적인 역할은 예수님의 충만함으로 세상을 충만하게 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우리 충만하다는 게 무슨 뜻이야? 여기 뭐 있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컵에 뭐 담겨 있어, 얘들아? 컵에 물이 가득 담겼어. 가득 담겨서 정말 찰랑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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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헉 하고 넘어가기 전까지의 그 차 있는 그 모습이 바로 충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늘어난 것처럼 교회는 예수님을 믿지 않은 이 사람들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함으로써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이, 하나님의 기쁜 소식이 이렇게 충만하게 넘치도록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교회 안에만 이렇게 잠실제일교회 안에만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게 아니라 나가서 우리가 학교 생활할 때 또